자, 오늘 풀 문제는 백준의 소수찾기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말 그대로 소수를 찾아가지고 몇 개의 소수가 있는지 그거를 찾는 문제인데요. 바로 일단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4, 1, 3, 5, 7, 2 이렇게 예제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원하는 건 소수를 찾는 거니까 1은 제외하고 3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반복문을 돌려줘서 소수를 판별을 해줄 겁니다. 즉 쉽게 말하면 이중 for문을 사용을 할 건데요. 하나는 이제 이 반복할 for문이랑 또 하나는 이 for문인데, 자, 이 for문에서 총 변수 그리고 카운트 변수 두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cnt1이랑 cnt2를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서 입력을 해서 입력을 할 때마다 이 cnt1을 0으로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입력을 할 때마다 이렇게 1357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초기화를 해줄 거고요. 일단 for문, 이중 for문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j라는 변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입력이 지금 총 4개가 입력됐으니까 4까지 넣어줍니다. 4까지가 아니고 이 입력까지 전부 다 탐색해 줄 거니까 이 변수를 그대로 이쪽으로 내려와 줍니다. 그리고 조건문을 사용을 해서 이 입력한 값이랑 그리고 이 for문에 있는 j의 숫자랑 나눠서 나머지가 0이면 이 cnt1을 하나 증가시켜 주고요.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서 이 cnt1이 2가 되면 cnt2를 증가를 시켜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 cnt2를 마지막에 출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보면 좀 난해할 수가 있는데 바로 코드를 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cnt1, cnt2 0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for문으로 0부터 0까지 해주고요. 여기서 또 num2를 입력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cnt1은 계속 중첩을 해서 확인할 거기 때문에 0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또 이중 for문으로 여기서는 1부터 시작을 합니다. 왜냐면 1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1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부터 시작을 해주고요. num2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아까 그림에서 말씀드린 이쪽입니다.
이쪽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즉 1부터 num2까지니까 num2가 예를 들어서 지금 1이 입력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j1은 그리고 j1이 되고 num2가 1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반복문이 바로 끝나고 여기서 num2랑 j랑 나눠서 나머지가 0이면 바로 cnt1을 바로 하나 증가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성립이 되니까 하나가 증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 cnt1이 2가 되면 cnt2를 증가를 시키고 바로 출력을 cnt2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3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한번 보겠습니다. 입력을 넣어주고요. 자, 먼저 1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cnt1을 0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멈췄지? 자, 됐습니다. 자, 1이 들어가고 1, 1 나누면 0이니까 cnt1이 하나 증가가 돼서 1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조건문을 성립하지 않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cnt1을 다시 0으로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3을 입력을 해줍니다. 자, j는 1이니까 1부터 3까지 봐주면, 자, 1 나누기 1은 0이니까, 나머지가 0이니까 cnt1이 하나 증가가 되고요. 그리고 2 나누기 1은 0이 아니죠. 그러니까 빠지고, 그리고 3 나누기 3을 하게 되면 나머지가 0이니까 cnt1을 하나 증가시켜줍니다. 이렇게 되면 cnt1이 총 2가 되고요. 조건문으로 2가 맞아 떨어지니까 cnt2를 이제 하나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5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줍니다. 그러면 cnt2가 2가 되고 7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면 cnt2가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cnt2를 출력을 해주면 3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